우리 지현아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국가대표야. 안녕하세요. 토킥 구독자 여러분, 할로입니다. 오늘은 생애 처음으로 어머니와 함께 축구장 나들이를 왔습니다.
아들과. <laughs> 좋구만.
인사 좀 한번 해주시죠. <laughs> 좋구만 인사해요? 전북이랑 경기를 하는데 이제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이기도 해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올 것 같아요. 열심히 응원하고 꼭 승리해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 아주 어색해.
<laughs> 처음이니까.
아주 어색해.
언제 봐도 멋있는 우리 경기장, K리그에서 제일 예쁜 경기장이라고 자부합니다. 여기. 골랐어? 그 푸드트럭에도 있고 안에 경기장 안에도 카페 있고.
아, 그럼 저런 거, 아니 저런 거 사지 마 그러면.
사람 어마어마합니다. 경기 전이라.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모르겠어요. 안 먹어봐가지고. 여보예요, 여보.
어?
여보.
아, 그럼. 다 우리 팀인데.
야, 승아! 여기 떡볶이고, 여기 케밥, 여기 스테이크.
떡! 떡! 해봐 뭐.
난 닭꼬치. 닭꼬치.
이거 닭이야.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저쪽으로. W 우리는 이쪽이 아니고 저쪽이야. 직접 와보니까 어때?
좋아. 활기가 넘친다 여기 오니까.
그치?
어.
스트레스 풀러 오는 거야.
그러게.
근데 스트레스 받아서 가는 경우가 많아.
졌을 때.
지면.
그래도 응원 열심히 하면 되지.
너 왠지 이길 것 같아.
내가 와서. 아, 나 이따가 나 당첨돼가지고 차 끌고 어떻게 간대.
당첨금 제세공과금 내야 되거든. 내 목소리.
효은이 목소리네? 저 노래 부르는 애가 얘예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 병뚜껑 반입 안 돼서 뚜껑만 따드릴게요.
어어.
마지막 주인공께 선물을 드리면서 인천팬 고 조자경님을 위한 추모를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일동 공력. 바로 인천과 함께 있던 고인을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 더 이거. 난 하도 많이 봐서 저건 안 껴도 돼. <laughs> 무고사!
우리 바보들 천사들이 여러분께 선물을 선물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바보. 헤이!
할 수 있어 인천 승리를 위한 전반전 킥오프!
오! 오! 나이스! 나이스! 골! 반대 있다, 반대 있다! 반대 있다! 아! 인천! 그렇지. <laughs> 갑자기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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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조심! 조심! 옵사이드 줄었잖아! 아니, 이게 왜 파울이야?
아, 렌즈 빼고
선생님 오늘 얼마를 받으셨습니까? 아, 저 18.
비디오 해야 되잖아.
여기서는 안 해. 골 들어간 상황이나 페널티킥 상황에서만. 이태희! 이태희!
그때 네가 잘 먹었어.
오! 나이스 마지! 나이스 마지! 바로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아, 골대, 골대! 오! 이동국 지금 한다 진짜. 안 땄는데!
안 났어.
그렇지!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후반전 우리 인천의 멋진 승리를 기대합니다.
후반에 화이팅!
인천 파이팅!
노을이 물든 저 길목을 거닐겠지. 바다를 건너 기찻길을 따라 새가 날아오르는 우리가 살아온 날보다 내일이 더 길 테니. 계속 부를 거야 이제.
우리 인천 승리를 위한 45분 후반전 킥오프!
이제 이쪽으로 공격. 여기다 골 넣으면 돼. 김진야, 김진야. 파울 아니야, 나갔어. 아이! 무슨 파울이요? 놀고 있어 아주.
우리 지현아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쟤네 국가대표야. 쟤네. 다시 주고. 그렇지! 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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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어디다 주냐! 케힌데. 아, 어마어마하다. 오늘은 잘하자, 오늘은 잘하자. 오늘은 좀 잘하자. 봐봐, 다 박수. 인천! 골! 인천! 골! 인천! 인천!
인천 유나이티드 선수 교체했습니다. 김홍남 선수 나오고 황은명에게 이진우 선수가 들어갑니다.
잘했어! 이태희! 그래도 저렇게 응원해줘야지. 잘했어! 무고사!
와.
나 러닝!
내가 귀여워서? 지금 발걸음. 그래도 비겨서 11위야, 11위.
동점이잖아.
꼴찌 아니야.
너도 재밌었냐?
재밌었지?
친구들하고 봐야 되는데 엄마랑 봐서.
응? 아니야.
여기 찾아올 수 있으려나?
내가 밖에서 데리고 올게.